오늘 정책 인터뷰에서는 봄 농사철 일손 지원 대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네, 과장님, 농사가 시작됐는데요. 올해는 일손 부족이 더 심각하다면서요.
네, 맞습니다. 그 평상시에도 농촌의 고령화, 이농으로 인해서 농번기에 농촌 일손이 부족했는데 특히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외국인 계절 노동자 도입이 지연되고 있고 예. 또 자원봉사 수도 많이 줄어서 농촌 일손에 많은 어려움이 예상될 것으로 어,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코로나십구 영향이 큰 건데요. 또 한 가지는 외국인 근로자가 입국이 제한되면서 아무래도 더 큰 영향이 있었겠네요.
네, 그 작년에 예를 들면은 외국인 계절 노동자가 아, 이천육백여 명 정도가 우리 농촌에서 일을 했었는데 올해도, 어, 삼천여 명 정도가 그 농촌에서 일할 예정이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외국인들의 입국이 지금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.
이 상황이 이렇게 많이 어려운데요. 어떤 대책을 세우고 계시나요?
정부에서도 이 농촌의 어려운 실정을 감안해서 인력 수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그 농협의 그 농촌 인력 중개센터를 설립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. 작년까지 오십 개소가 운영되고 있었는데 올해는 구십이 개소까지 확대해서 부족한 일손을 중개하고 있습니다.
네, 말씀하신 농촌인력중개센터는 어떻게 운영이 되나요?
농촌인력중개센터는 그 관할 농촌인력중개센터 인근에 있는 유, 유휴 인력을 활용해서 영농작업반을 구성을 해서 그 농가로부터 구인 수요를 받고 우리 그 유휴 인력이 구직 활동을 하게 되는데, 이러한 그, 어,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서 필요한 농가에 필요한 일손을 제공하는 중개 시스템입니다.
이 도움을 원하는 농가는 어떤 절차를 거쳐야 할까요?
일손이 필요한 농가는 그 일손이 필요한 종류, 그러니까 농작업이 되겠죠. 농작업, 그다음에 시기, 그다음에 필요한 인력이 얼마나 되는지를 네. 그 관할 그 농촌 인력 중개센터에 말씀을 하시면은 관할 농촌 인력 중개센터에서 가지고 있는 풀에서 적합한 그 인원을 선정해서 농가에 중개하는 시스템입니다.
네, 대상은 모든 농가를 대상으로 하나요?
어, 모든 농가가 대상이 되는데 일시에 많은 농가가 신청을 하게 되면은, 어, 좀 이제 취약층, 말하자면은 뭐, 어, 고령농 아니면 그 소규모농, 여성 단독 농가들 우선, 우선적으로 지원을 하게 되고요.
예.
그 다음에 어, 과수나 화훼처럼 일손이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런 농가들을 지원을 하는 순서가 되겠습니다.
네, 작업을 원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 지원할 수 있나요?
그 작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 도시 인근에 있는 유, 유휴 인력도 될 수 있고, 과거에 뭐 농사했던 경험이 있는 분들이 되겠죠.
예. 예.
아니면은 지금 그 지역에 있는 영농회 회원들 아니면 부녀 회원들도 그 영농 작업반 회원으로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.
이 정부와는 또 별도로 지자체별로도 이런 활동들이 이루어지고 있죠.
네, 각 지자체에서도 단독 사업으로서 그 영농 중개센터, 그 농촌 인력 중개센터도 하기도 하고, 농업과 같이 협력해서, 어, 농촌 인력 중개센터를 운영하기도 합니다.
예. 이 군장병을 비롯해서 그 일손 지원 인력에 대한 또 코로나십구 예방 차원의 대책도 필요할 것 같거든요.
우리 가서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의 안전도 중요하니까, 아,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자원봉사할 농가라든지 지역이 코로나가 발생했었던지 아니면 충분한 안전조치가 되고 있는지를 먼저 저희가 생각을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으로는 가서 자원봉사하는 단계에 있어서 마스크를 쓴다든지 뭐 소독을 하고 장갑을 끼고 또 일정한 거리를 두고 작업을 하는 방역 준수사항을 지키게 됩니다.
예. 농촌 일손은 적기 지원이 상당히 중요한데요. 적재적소에 효율적으로 이루어져서 봄 농사에 차질이 없길 기대해 보겠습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